해봐. 춤춰봐. 네. 옳지. 나나나. 네. 어이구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옳지. 어스잖아 이 노래. 옳지 옳지 옳지. 이거 준이 아빠 보고 이쪽 보고. 응. 또 줄까? 어. 딴따라라. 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응. 응. 아빠 눌러. 응. <laughs> 아유 귀여워. 응. 아니 계속 쳐. 엄마 오늘 요거 찍고 요거 찍는 거 우리 춘춘이 하는 거 하고 나서 엄마 춤춰줄게. 자, 아빠 또. 준이가 하는 거야? 딴딴따라. 아이 잘한다. <laughs> 옳지. 또 노래 또 틀어봐. 준이가 와서. 아이 지가 한대. 응. 옳지. 응. 응, 그 잘한다. 응. 응, <laughs> 옳지. 아이고 어지러워. 또 노래 틀어봐. 준아, 또 노래 가서 틀어봐. 옳지. 아이고 어지러워. 잘했다. 지가 틀어야 된대. <laughs> 저건 또 무슨 개다리 춤을 춰. <laughs> 놔둬 지가 틀게요. <laughs> 저건 어디서 배웠을까 자기야. 아 그래? <laughs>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엉덩이도 통통통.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아이고. <laughs> 엉덩이 쳤어. 아이고 잘했어. 예. 응? 어디가? 이리 와. 끝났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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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자기야, 지저분한데 이렇게 왜 해?
응? 준아, 준아 배 봐. 준이 배 봐.
준이 이렇게 해봐. 엄마처럼 이렇게 해봐.
아이고, 아이고 배 봐, 우리 애기.
똥 빼 이렇게 해봐. 똥 빼 해봐. 옷 올려봐. 이렇게 똥 빼.
<laughs> 아이고, 저게 뭐야, 저게 뭐야.
어휴, 저 완전 스모 선수 배네. <laughs> 똥 빼. 으아. 배가 나나 찌찌까지 나오는 거 봐.
준아, 이 방 정리해서 이제 준이 방 만들어줄게. 옳지. 끝.
아빠한테 응 해봐. 아빠한테 응 해봐. 응 안 해? 응? 응 해봐. 응.
응?
응. 이제 아빠한테 응 해봐. 해봐. 옆에 차고. 옆에 차고. 더 안 할 건가 보다. 아빠한테 빼주세요. 그래. 아, 그거 소리가 안 나? 아빠한테 들고 와봐. 그러면 아빠가 소리 해줘. 이리 엄마한테 들고 와봐. 엄마가 소리 나게 해줄게.
Letter N. Hi, I'm Edison. Let's sing along with Alphabet Pal.
준이 해봐. 놀아봐. 그거 가지고. 어떻게.
A B C D E F G H I J O A B C D E F G A B A B A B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V W X Y and Z. Now I know my ABCs. Next time, won't you sing with me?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V W X Y and Z. Now I know my ABCs. Next time, won't you sing with me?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A A A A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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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A B C D E F G H I J A B A A A B A A B C D A B C D E F G.
아빠한테 그래. 아빠한테 말해. 아빠 해봐.
아빠.
아빠 놔주세요 해봐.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V W X Y and Z. Now I know my ABCs. Next time, won't you sing with me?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V W X Y and Z. Now I know my ABC. Next time, won't you sing with me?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V W X Y and Z. Now I know my ABC. Next time, won't you sing with me?